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시면서 마음 한켠이 따뜻해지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김용빈 씨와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 시작해볼까요? 무더운 여름밤, 서울 여의도 전광판 위에 갑자기 빛나는 영상이 등장했다. 사람들의 발걸음이 멈췄다. 화면 속에서 환한 미소를 짓는 한 남자의 얼굴, 그리고 굵은 글씨로 쓰여진 문구. 팬앤스타 트로트 랭킹 삼 주 연속 일 위, 김용빈. 놀라움과 감탄이 뒤섞인 그 순간, 많은 사람들은 스스로에게 물었다. 도대체 김용빈이 누구길래 이렇게 뜨겁게 사랑받는 걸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한 여정은 생각보다 흥미진진하고 깊은 울림을 전해준다. 김용빈, 그 이름 하나에 담긴 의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선다. 그는 무명 시절을 묵묵히 견뎌온 시간의 결정체이며 오롯이 자신의 목소리 하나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예술가다. 최근 팬앤스타 트로트 랭킹에서 삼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며 팬들과 대중의 절대적인 지지를 증명해냈다. 유월 셋째 주 기준 무려 오십삼만 이천칠백구십육 표라는 어마어마한 지지 속에서 그가 정상을 차지했다는 사실은 단순한 순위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하지만 단순히 숫자로는 설명되지 않는 무언가가 김용빈에겐 있다. 그의 음악은 위로였고 그의 눈빛은 진심이었다. 그의 무대를 보고 눈물을 흘린 팬들이 많았고 그의 노래를 들으며 다시 살아갈 힘을 얻었다는 메시지는 바디로션이라는 닉네임을 사용하는 팬의 말 속에서도 드러난다. 용빈아, 우리 평생 함께하자. 이 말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 한 인간에 대한 깊은 믿음과 연대의 표현이었다. 팬앤스타의 시스템은 단순한 투표 이상의 플랫폼이다. 팬들의 마음을 반영하고 아티스트와 팬이 함께 역사를 써내려가는 공간이다. 그 안에서 김용빈은 매주 새로운 기록을 써내려가고 있으며 앞으로 오 주 연속 일 위를 달성하면 여의도 유진빌딩 전광판에서 축하 영상이 상영되고 십 주 연속 일 위 시에는 이백칠십삼 번 버스 외부에 그의 이름과 얼굴이 래핑되는 초특급 혜택이 기다리고 있다. 단, 이를 위해선 누적 투표수 오백만 표 혹은 칠백만 표를 넘겨야 한다는 조건이 있다. 흥미로운 건 여기서부터다. 단순히 팬들의 노력만으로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을까? 아니다. 김용빈이라는 인물 자체가 그만큼의 가치를 지닌 존재이기에 가능한 일이다. 그의 무대는 매번 새로운 감정을 전달한다. 한 곡 안에서도 수많은 표정을 표현해내고 절제된 제스처 하나에도 이야기가 담긴다. 누군가는 김용빈의 무대를 보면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듯하다 고 말한다. 그는 노래로 연기를 하고 목소리로 시간을 멈추게 만든다. 뿐만 아니라 김용빈의 팬덤은 트로트계에서도 유독 충성도 높고 탄탄한 것으로 유명하다. 단지 나이든 팬들만 있는 것이 아니다. 젊은 세대 역시 그의 진심과 매력에 빠져들고 있으며 이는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활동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난다. 댓글에는 어느 순간 눈물이 났다. 이런 보석 같은 가수를 왜 이제 알았을까? 라는 반응들이 줄을 잇는다.
한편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연이은 일 위 소식에 대해 이렇게 분석한다. 지금의 트로트 시장은 단순한 노래 실력만으로는 살아남기 어렵다. 인성과 스토리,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 그리고 팬과의 진심 어린 교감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야 진정한 톱스타로 우뚝 설 수 있다. 김용빈은 이 모든 요소를 갖춘 보기 드문 가수다. 또한 음악평론가 이지훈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김용빈은 시대를 초월하는 감성을 지닌 인물이다. 그의 목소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상처를 어루만지고 있으며 동시에 희망을 속삭인다. 삼 주 연속 일 위라는 기록은 단순한 숫자가 아닌 김용빈이라는 브랜드에 대한 신뢰의 증거다. 이렇듯 김용빈의 성공은 우연이 아닌 수년간 다져온 내공과 사람들에 대한 깊은 이해에서 비롯된 결과다. 그의 음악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이야기가 담겨있다. 상처받은 시간, 주저앉고 싶었던 순간, 그리고 다시 일어나 마이크를 쥔 용기. 팬들은 그 모든 순간을 함께해왔고 앞으로도 함께할 것이다. 이제 팬들은 오 주, 십 주 연속 일 위를 향해 다시 투표 버튼을 누르기 시작했다. 그들의 손끝은 단순한 클릭이 아니다. 그것은 김용빈과 함께 만들어가는 역사이자 그의 음악에 대한 응답이다. 그리고 어쩌면 가까운 미래에 우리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른다. 그때 김용빈이 팬앤스타에서 연속 일 위를 했던 게 시작이었다. 진짜 전설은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팬들이 묻는다. 그의 끝은 어디일까? 그에 대한 대답은 명확하다. 끝이 아니라 지금도 계속 올라가는 중이다. 우리의 여름밤을 밝히는 이름, 김용빈. 그를 향한 응원은 오늘도 쉼없이 이어지고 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하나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팬앤스타 트로트 랭킹에서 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한 그의 이력은 단순히 인기의 지표가 아닌 시대가 요구하는 진짜 아티스트에 대한 해답처럼 다가온다. 과연 김용빈은 어떻게 이런 신뢰와 지지를 받을 수 있었을까? 우선 그의 음악은 감정의 밀도가 다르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수준이 아니라 한 음절 한 음절에 살아있는 서사를 담는다. 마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함께 껴안은 듯한 따뜻함이 느껴진다. 이 따뜻함은 어디서 비롯된 것일까? 그가 지나온 고된 시간들일까? 아니면 팬들을 향한 진심일까? 이런 질문 속에서 김용빈은 더 이상 누가가 아니라 왜라는 중심으로 옮겨간다. 왜 김용빈이 일 위를 할 수밖에 없었는지, 왜 대중이 그를 선택했는지를 들여다보면 단순한 인기 경쟁이 아닌 감정의 흐름을 읽을 수 있다. 무대를 보면 알 수 있다. 그의 퍼포먼스는 계산된 화려함보다는 진심 어린 절제미가 중심이다. 관객을 압도하기보다는 감동시키고 자극하기보다는 공감하게 만든다. 요즘 시대, 이런 무대가 과연 얼마나 드물고 귀한가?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것은 팬덤의 구조다. 김용빈 팬덤은 단순한 응원 이상의 연대를 형성하고 있다. 메시지를 보내고 전광판을 밝히고 투표를 이어가는 이 모든 과정은 마치 하나의 공동체처럼 유기적으로 움직인다. 그렇다면 이 팬덤은 왜 그토록 단단할까? 그 중심에 김용빈의 인간적인 매력이 자리하고 있다는 점을 부정할 수 없다. 그는 스타이지만 팬들과의 거리에서는 언제나 사람이었다. 이 거리감 없는 소통이야말로 요즘 시대가 가장 갈구하는 스타상 아닐까? 여기서 우리는 또 하나의 질문을 던질 수 있다. 김용빈은 지금 단지 트로트 장르 안에서만 소비되기엔 너무나 아까운 인물이 아닌가? 그의 감성과 내면, 그리고 진정성은 다른 장르, 다른 무대에서도 빛날 수 있는 보편적 감동을 품고 있다. 그렇다면 이제 김용빈의 영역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을까? 또한 팬앤스타의 시스템 자체도 흥미롭다. 단순한 순위를 넘어 팬의 행동이 직접적인 보상과 연결되는 구조는 팬덤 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다. 그렇다면 이 시스템 안에서 가장 이상적인 상호작용은 무엇인가? 팬과 아티스트가 어떻게 함께 성장할 수 있을까? 결국 이 모든 질문의 중심에는 김용빈이 있다. 그는 질문을 만들고 그에 대한 답으로 다시 노래를 건넨다. 이제 우리는 그의 다음 이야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써내려가야 할지도 모른다. 당신은 어떤 김용빈의 무대를 기억하고 있는가? 그 무대는 지금 당신에게 어떤 감정을 남겼는가? 이제 묻고 싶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당신에게 어떤 의미인가? 그리고 그 의미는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수 있을까? 이 모든 감정의 파도 속에서 김용빈은 여전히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있다. 그 노래는 어쩌면 우리 모두를 위한 이야기일지도 모른다. 매주 월요일이면 손 떨리는 마음으로 투표했어요. 그런데 삼 주 연속 일 위라니. 이건 단순한 성과가 아니라 팬들과 용빈님이 함께 만든 기적이에요. 팬 닉네임 트로트 누나, 용빈씨 무대는 매번 진심이 느껴져요. 화려하지 않아도 감동이 커요. 그게 바로 김용빈의 힘 아닐까요? 유튜브 실시간 댓글 중 트로트계의 미래를 본 느낌입니다. 다양한 연령층에게 통하는 감성과 안정된 실력, 그리고 팬덤과의 유대감까지 삼 주 연속 일 위는 절대 우연이 아니에요. 대중음악 평론가 김수경, 김용빈은 무대에서 항상 겸손하고 진정성이 가득해요. 팬들 입장에서는 그 모습이 정말 믿음직하죠. 그런 사람이 정상을 차지하니 더 기쁩니다. 팬 닉네임 별빛에 팬앤스타 투표 시스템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서 실제 영향력을 가시화하는 구조예요. 김용빈의 일 위는 팬덤의 결속력과 아티스트의 저력이 합쳐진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팬덤 문화 연구자 이정훈, 이번 주도 용빈님 응원합니다. 오 주 연속 전광판 영상, 십 주 연속 버스 광고까지 꼭 가자. 팬 닉네임 용용팬더, 김용빈은 무명 시절부터 차곡차곡 자신만의 길을 걸어왔죠. 지금의 결과는 오랜 시간 진심을 담은 노력의 결실이라고 생각해요.
방송 작가 이지연. 가끔은 이런 따뜻한 이야기들이 더 크게 와닿아요. 트로트가 가진 감성과 김용빈의 인간적인 매력이 만났을 때 이런 시너지가 나오는 거죠. 트로트 전문 기자 장재훈.